Howling at the moon.
구울을 태워주세요. 구울 태우기 미션. 세상에서 가장 쉬운 미션. 자, 구울 태우러 가볼까요? 마침 모닥불 패치가 있었습니다. 자, 들어가. 아, 아니 장작 던지지 말고 네가 들어가. 구울 씨팔, 씨팔 들어가. 얘는 뭐야? 뭐 하는 거야? 나네? 아, 왜 누워? 뭐야? 나잖아? 뭐해 얘들? 뭐, 뭐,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뭐, 얘들아 뭐해? 난 나도 껴줘. 나도 껴줘. 나도 나도 같이 점프할래. 점프 어떻게 해 얘들아? 점프 어떻게 해? 어떻게 앉아? 나도 가르쳐줘. 아니 니들끼리 놀지 말고. 오야, 총알 소리 뭐? 오, 뭐야? 광속 질주야? 총알 소리 뭐야? 자 얘들아, 나 미션 있으니까 스물다섯 명만 모닥불 들어가 줄래? 아 얘들아 여기 좀 들어가줘. 아니 아니 좀 들어가 달라고. 들어간 거야? 아니 이거 근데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건 없는 거였어? 내가 이렇게 움직여도 다른 사람한테는 안 보여? 아 내가 원하는 건, 아니 얘들아, 아우 정신사나워. 이 금쪽이 새끼들 존나게 뛰어다니네. 가만히 좀 있어봐. 내가 원하는 거는 저녁에 저녁 점호 구울들 모아놓고 인원 보고도 좀 받고 점호 한번 하고 싶었는데 이게 실시간으로 만나서 움직일 수 있는 건 아니었네. 아깝네요. 근데 이렇게 막 움직이는 것도 귀엽긴 하네. 아장아장 뛰어다니는 거 괜찮네. 우르르 움직이는 것도 괜찮고 괜찮은데? 개구울들아? 당신의 수많은 노력들이 스킵. 자, 오늘의 첫 구울 바로바로 그저 장파. 오늘도 장파, 내일도 장파, 모레도 장파. 보너스 타임은 근데 보너스 타임 많긴 하지만 구울이어서 별로 필요 없잖아. 자, 코폭 설백하기 일 홀하고 구울생 망하기 일 홀 두 번. 코폭 집조. 코폭 집겠습니다. 코폭 설백으로 산뜻한 스타트 하겠습니다. 근데 요번 시즌 또 코인 점수 이런 걸로 대박나는 길이 있나? 포카요? 뭔 포카? 보물요? 아, 포카 집으면 코인 점수가 육만 점이야? 왜 이제 말해줘. 자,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포카 나왔을 때 소리를 지르는 겁니다. 꼭 좀 제발 소리 좀 질러주세요. 소리 질렀다가 민원 들어왔어요? 어쩌라고요? 민원은 생토 노래가 반려했어요. <laughs> 그게 그렇게 되나? 생토 노래가 뭐 좋다고 구울을 도와줘 근데? 아! 아 게이지 얼마였지? 아, 안 될 것 같은데! 띠바! 아, 발악 열심히 했는데. 아, 광질슈자 나쁘지 않은데 reroll 세 번을 하면 점프네요. 근데 레전드 버프잖아. 어, 점프도 레전드 버프입니다. 당당한 레전드의 일원이기 때문에 바로 집도록 할게요. 이것도 레전드야. 이 레전드 구라 용쿠 곰산당이요? 얼곰 레전 아직 있나? 사라진 거 아니었어요? 사라졌다 돌아왔다가 막 그러나? 걔는 진짜 존재하면 안 되는데 인피니티 스톤으로 지워버려야 되는 버프야. 분명히 그거 만들 때 만들면서 구상을 했을 거란 말이야. 그걸 어떻게 어떻게 쓰면 되겠지? 도대체 무슨 구상을 한 거지? 진짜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 어떻게 써볼래야 써볼 수가 없는 미친 김구울 버프. 그러게 노곰 분곰 점수 같은 것도 손해고, 얼곰이 아니라 뭔가 뭔가 다른 걸로 진화시켜주던가. 악몽의 융합 젤리 이런 걸로. 이 젤리는 노곰이자 분곰이자 얼곰입니다. 뭐 이 정도는 돼야지. 맞아 아니야? 이 정도는 돼야 집지. 그 정도 돼도 안 집어? 그런 걸 왜 집어? 어어어 어, S! S! 뒤에 S 없나요? 아, D, 다시 하기 싫은데. 다시 하자. 보누 타임. 아. 어, 어, 씨. 여기서 S 먹었으면, 아니, 여기 S가 있네? 저걸 먹었으면. 자, 이번에는 근데 안 놓칠 거니까. 아니, 근데 보누 타임 은근 자주 나온다. 그러니까 보너스 타임 자체가 알파벳이 하나씩 빠지면은 뭔가 존나 그럴듯한 단어가 돼. 짜증나게. 보누 타임, 보너스 팀, 보너스 임도 있다. T 빠지면 보너스 임. 아씨, 뭐 S 빼고는 원래 다 먹어지네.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뭐야? 필요한 것만 쏙 빼놓고 먹은 거야? 지랄이네. 일단 뭐 초반은 점수 별로긴 한데 이거 왜 이래? 이 새끼 왜 이렇게 수줍게 옆에 숨어있어? 어? 아, 젤리코는 괜찮은데. 자, reroll 세 번. 젤리코 괜찮은데 아보카도가 너무 비호감이기 때문에 reroll 세 번. 자, reroll 한 번. 젤리코 할 거 오른쪽 오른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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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 새끼 왜 픽률이 얘 뭐 있어요? 너 뭐 돼? 어? 뭐 아무것도 없는데? 티니핑 때 상향해서 빈! 아! 얘 먹을 때 질주하는구나. 원래 쿠능 이거 먹을 때 뭣도 없었는데 이제 질주를 하는구만. 무지개 곰젤리 보물이랑 집으면 이벤트? 어, 이벤트까지 있어? 난 얘 버프 안 될 쿠키인 줄 알았는데. 무검 삼십삼만 점 버프요? 개 좋은데? 이번 시즌은 무검 점수 좋잖아. 어? 막변 있다. 대박. 쪽박굴. 오호호, 마치 챔스 빌드인 것처럼 깔끔한 막변.
대박 쪽박 good. Good. 크림 유니콘 활약했네요. 괜찮은걸? 아, 보더야, 너는 우리와 함께 갈 수 없단다. 저리 꺼지렴. 보더야, 진짜 뒤질래? 뭐 레전법이라도 들고 오든가. 자, 마지막 reroll. 조됐구요. 이거밖에 없는데? 어. 눈설탕? 하, 이럴 거면 보더 광질이라도 한번 집어볼 걸 그랬나? 응, 마음에 안 드네. 이번 판 또 비실비실한데? 예, 진짜 같은 레전법이지만 파편을 집으면은 다 망하던 판도 살아나고, 점프 점수를 집으면은 다 망하던 판도 그대로 망해. 어이가 없삼. 장파가 많아가지고 기본 무곤빨이 좀 있네. 얘도 막변. 뭐 엄청 이쁜 건 아니지만 나쁘지 않습니다. 뜨았다! 어, 뭐야, 안 죽었네. 구 등? 준수한 순위 방어라고 생각합시다. 새로운 힘을 찾은 것 같구만. 그냥 거대화로 밀게요. 자, 이제 reroll이야. 장파도 보던 아니지? 어, 맥라이. 자, 이제 reroll이야. 망롤이야. 일단 버프 있는 걸로 집을까? 혹시 모르니까. 희망을 버리지 마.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혹시 모르니까 버프. 옥춘이 펫 싫어하시잖아요? 니가 제일 싫어. 아, 너무해. 유유. 어쩔 티비. 뒤에서 구울 나오게 해드릴게요. 지금 협박하는 거야? 자, 세 명 불태웠고요. 이 동화 세 명이 오리라 씨. 존나 소름 끼치네. 구울 셋 나오면 레전드긴 하겠네. 세 명이 오리라. 진짜 릴리트도 무서워서 도망간다. 릴리트도 구울 셋이 오면 아이쿠 하고 도망가지. 그래서 이번 판 뭐하지? 아, 파편이나 집을까? 이번엔 좀 그냥 파편 집으면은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장파 잘하는 전갈. 어? 왕곰젤리 점수면은 할까? 아, 근데 reroll 세 번인데? 자, reroll 세 번. 전갈 왕곰젤리 십이만 점. Reroll 세 번. Reroll 세 번.
Reroll 보고 있어요. 포토카드 보고 있어. 니들 안 보고 있었지? 포토카드 나오는지 잘 봐. 아, 이거 왕고물 주지. 노검이요? 노검 필요 없는데. 어, 막롤 할까? 중간 체감 폭죽보다 이게 훨씬 값어치가 있죠? 자, 키위의 광질 뭐 좋지? 나쁘지 않아. 디버프가 있긴 하지만. 아, 점수는 뭐 볼품 없네요. 어? 어? 거대화! 일단 이거 먹을게요. 아니, 거대화를 어디서 구하지? 아, 나 거대화 이십오 초 있지? 기본 퀘스트에 있잖아. 이 육십만 점? 너무 달다. 너무너무 달다. 파편이 있기 때문이지. 다 계획이 있었네? 난 계획이 있었지. 이쯤 물 더 불태우는 것도 내 계획에 있었지. 바로 너. 김래씨가 좋으면 저도 좋아요. 그럼 너 죽어. 아! 방금 저기 아니야? 아닌가? 다른 데인가? 아! 이발! 총 개! 개 망게임이야! 총알 때문에 슬라이드가 안 되면 무적을 주던가. 쓰레기 같은 게임. 썸쪽에! 어? 열받아. 다 불태워. 채팅창 한번 뜨뜻하게 만들어야겠네. 이것들 이거 응원은 못할 망정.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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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불태워. 이것들이. 자, 채팅창 도서관으로 만들었고요. 다음. 어, 포카네. 근데 너무 쓰레기인데? 아, 돌릴까? 이럴 때 거대화 하나가 뭐가 슥? 자, 마지막 reroll 할까? 아니면 연금할까? 마지막 reroll. 쇼됐고요. 이거 해야겠는데? 아, 트랄랄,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아, 씨발! 거대화의 닥초! 그러고 보니까 닥초는 거대화인데? 하지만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거대화 닥초 이김. 이거 잡으려면 퉁퉁퉁퉁퉁 우루밖에 없음. Good. 아, 장파 good. 어, 잠깐만. 이거 쟤네들 안 쳐도 되지? 아! 아! 아니 이게, 아예 광질도 씹히고 거대화도 안 해? 후랄랄라 개쓰레기네? 퉁퉁퉁 구루보다 쓰레기인데? 오! 오! Good. 허. 아씨, 그나마 코인 매직이라도 있어서 다행이구만.
와우. 아, 여기 장애물 장난 아니네. 빵. 오, 그래도 그래도 점수 좀 먹었습니다. 아, 닥초였다면 닥초였다면 혹시 더 쩔었을까? 닥초? 흠. 어, 왕곰 점수. 마라? 왕곰 마라. 해 말어. 하지 마라. 마라 하지 마라. reroll 하지 마라. 자, reroll 세 번. 자, 용사는 근데 좀 쓰기 빡세잖아. 자, reroll 두 번. 아, 쑥 마라가 마라가 제일 제일 좋은 선택이었나? 제발. 아, 아씨. 퉁퉁퉁 구호로 머리 깨뿔라 그냥. 어, 나머지가 씨인데? 뭐 아보카도 해야 되나? 차라리 아보카도 할까? 아니, 구로 편파 판정 말고 냉정하게 얘기해봐. 아보카도, 구루. 아이, 뿌뿌는 수 새끼는 이거 어디야? 광질, 장파 아무것도 안 하잖아! 눈깔만 꾸벅꾸벅. 구울 거울 있어요? 얘도 북 있는데? 북보단 근데 거울이 더 낫나? 한번 잘 걸리면 파편이랑 잘 깨긴 할 텐데. 어, 나 아보카도가 푸둥 장판은 훨씬 잘하니까. 아, 좀 냉정하게 얘기해봐. 아, 얘들은 냉정하지가 못해. 구루만 보면 눈깔 뒤집혀서 퉁퉁퉁퉁퉁밖에 안해. 구루 하겠습니다. 퉁퉁퉁퉁퉁퉁퉁퉁 구루. 되게데. 군단 소환해! 지금! 파편에다가. 아이 띠. 아, 아무것도 없는데. 이 쓰레기. 후회 없는 선택? 벌써 후회돼. 스킬 좀 잘 맞춰봐. 자꾸 바닥에다 스킬, 스킬 쓸래? 씨! 방금 장애물 개 많았는데. 씨, 이런 데서. 와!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이 이렇게 정확하게 안 맞지? 어? 어? 야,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이 안 맞아? 개굴 내 속 뒤집으려고 나왔지. 미친 김구라. 아, 지랄. 와! 미친놈들 길 닦아놓은 데만 지나가네. 길 좀만 험하면 절대 안 나와. 길 다 닦아진 데만 나와. 어어? 요번에는 이 정도면은 그동안 깬 것 중엔 제일 잘 깼네. 구루 출발! 장애물 세 개. 형편없고요.
거울이 낫다. 거울밖에 없다. 아, 점수봐. 진짜 진지하게 아보카도가 천 배 나왔다. 진짜. 아, 이럴 줄 알았어. 아보카도는 푸농 중에 길게 계속 장파를 하잖아. 이게 아, 아보카도가 맞았는데 퉁퉁퉁 구우루 그냥 구우루 구우루 울기만 하지. 아니 아니 아보카도. 얘 좀 남았네. 장파 좀 하면은 못한 만큼 점수 나와. 지금 지금 소환! 우와! 장애물 끝나니까 나왔어. 그냥 꺼져. 내, 내, 나 죽어. 나 죽을 것 같아. 어? 아, 아니 이게 마지막 연금? 아, 치즈 깨있고. 아, 그냥 이거 마무리할까? 근데 뭔 십 주자 와서 체감속도 십 퍼센트에 치즈케이크는 이게 내가 뭐 딱히 집을 게 있나? 딱히 집을 게 없긴 해. 그냥 할까? 아, 근데 십 퍼센트 존나 의미 없는데. 치케 코인 오만 점 준다고요? 자, 치케 간다. 리로라고 얘 같은 거 할 바에는 레전법. 어? 오만 점 어디 있는데요? 엥? 아! 엥 그만! 엥 엥 엥 구루.